오바마 행정부는 좌파 행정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금 우파 보수주의 그 행정부이고요. 이전에 오바마 행정부는 liberal, 좌파의 원칙을 가지고 있는 좌파 행정부였습니다. 좌파는 이 자유, 평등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평등을 강조하는데 이것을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잘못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가 하면은 종교가 다 평등하다. 그러니까 기독교만 특별히 유별나다고 하지 마라. 그러니까 축도를 해도 이 다른 모든 종교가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해라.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는 그 독특성을 빼라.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기독교의 독특성을 부정을 합니다. 이 보수적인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관을 철저하게 좌파가 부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오바마 행정부 아래서 보수적인 복음적인 기독교인들이 이모저모로 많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뭐 시리아나 뭐 이라크나 혹은 뭐 아프가니스탄이나 혹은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데서 자행되는 그런 그 이 박해하고는 종류가 다르지만은 여러 가지로 그 박해를 받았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또 이 좌파 정부 아래서 좌파적인 비복음적인 기독교가 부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 아래서 이 그 이 반대 현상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 미국의 보수주의 목사님 가운데 대표적인 분 가운데 한 분이 이 로버트 제프리스 목사님입니다. 이분은 여러분이 보시는 이 달라스 First Baptist Church, 달라스에 있는 유명한 한 백육십, 칠십 년 된 그런 역사적인 이 교회의 담임 목사님인데요. 이분이 트럼프하고 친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직전에 Fox News, 유명한 미국의 보수주의, 정통 보수주의 언론이죠. 이 Fox News 여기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Fox News 같은 정통 보수주의 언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이번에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 당선되는데 어, 수훈갑이 바로 이 Fox 뉴스, 뉴스였습니다.
이런 어, 타협하지 않는 이 정통 어, 보수 언론이 우리나라에 빨리 생겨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을 악마로 묘사하는 것은 좌파들의 안건이다, 어젠다다, 이렇게 예, 말을 했습니다. 좌파가, 그러니까 오바마 행정부도 좌파 행정부죠. 물론, 네. liberal들이, 미국의 이 liberal들이, 좌파가 보수적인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을 악마로 묘사한, 아주 나쁘게 demonize 하는 것은 그들의 아주 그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악마로 묘사하는가? 왜냐하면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은 좌파적인 사회로 가는 길, 즉 좌파의 그 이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 뭐 그런 그 정치인들, 또 그런 시민들, 국민들, 이런 사람들이 좌파적인 사회를, 미국 사회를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근데 좌파적인 사회로 가는 길에 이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 마지막 과속 방지턱으로 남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좌파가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을 악마시하는가? 그것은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은 좌파적인 사회로 가는 길에 놓인 마지막 과속 방지턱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좌파가 미국 사회 전체를 좌파적인 그런 그 사회로 변모시키려고 지금 뭐 그 아주 열심히 지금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방해거리가 있어요. 아주 골칫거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보수적인, 성경적인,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미국의 좌파 정부 아래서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계속 인용합니다. 그래서 좌파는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을 악마로 묘사하고 하찮은 존재로 만들어 버린다. 아주 나쁘게 기독교인들을 그, 어, 묘사합니다. 또 기독교인들을 아주 하찮은 존재에서 왕따를 시켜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미국의 그 가장 유력한 그런 그 복음주의 지도자 이 제프리스 목사님의 입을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겁니다. 제가 미국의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 목사님이 직접 여러분에게 이 그, 이 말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전통적인 결혼을 믿으면 그 남자와 여자가 한 쌍을 이루어서 그, 그 부부를 이루고 그게 결혼이다. 이렇게 믿으면 당신을 동성애 혐오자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든 남자와 남자, 여자가 여자가 하든 그게 다 결혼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결혼은 남자와 여자의 그 결합이다. 이렇게 그 우리가 전통적으로 지난 수천 년 동안 인류 역사가 기독교뿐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그 말해왔는데, 그걸 그대로 주장하고 믿으면 뭐라고 이렇게 매도하는가 하면, 아, 당신은 동성애를 혐오하는 동성애 혐오자라고 이렇게 매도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유소에서 어, 그 주유를 하다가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음, 그 옆에 이제 그 다른 요 가스통에서 이제 이렇게 어, 주입하는 그 사람에게 어, 그 사람이 이제 어, 동성애자라고 하는 걸 알고 어, 동성애자였다가 이제 회개하고 지금 그리스도인 돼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분이 됐는데, 그분에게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말씀을 들은 그 사람이 자기에게 말씀을 전한 이 그리스도인을 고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동성애를 죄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성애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발을 해버린, 해버린 거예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동성애, 동성 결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꽃집이나 빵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뭘 맞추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 주인은 아주 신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 이 성경에서 말씀한 이 결혼을 믿는다. 그래서 이런 동성 결혼 거기에 자기가 이렇게 뭐 그 만들어주고 케이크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그 조할 꽃, 꽃을 이제 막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을 자기가 하고 싶지 않다, 안 하겠다. 이렇게 하면 또 고소를 해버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바대로 양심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이 박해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계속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당신이 남자들은 여자 화장실에 가서 샤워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 당연한 얘기죠. 남자들이 여자 화장실 가서 샤워를 합니까? 남자들이 남자 화장실에서 샤워를 해야죠. 남자들은 여자 화장실에 가서 샤워해서 안 된다 그렇게 정상적으로 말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편견이 심한 아주 사람이다. Bigot, 영어로 bigot이라고 하는데 편견이 아주 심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또 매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상을 비정상이라고 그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당신이 태아의 권리를 믿는다고 말하면, 즉 어머니 복중에 있는 그 아이, 이, 이 아이가 살 권리가 있다. 낙태시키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여자들을 증오하는 사람이다. 여자 혐오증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또 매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중에 있는, 어머니 복중에 있는 그 아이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그 생명을 우리가 사랑하고 그 생명을 살려야 된다고 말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 아닙니까? 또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될 그런 그 행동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경우에 그걸 아주 부정적으로 여자들을 증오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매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좌파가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하고 있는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제프리스 박사님은 나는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 악마로 묘사당하는 일에 진절머리가 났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를 뽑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기독교인들이 자기들의 신앙 또 자기들의 이 성경에 따른 가치관을 그 말을 하면 그것을 아주 비정상으로 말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매도하고 그 악마시하고 그런 이 일을 계속 당하다가 보니까 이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 아주 실증을 느끼고 아주 진절머리가 난 그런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한국에서 이 말씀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야, 미국은 이건 개신교의 나라, 어, 크리스천 네이션, 기독교 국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아니 미국이 이렇게 예, 바뀌었어? 맞습니다. 미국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좌파 세상에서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은 박해 제일 호 대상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보수적인 성경을 믿는 복음적인 기독교인들이 좌파 정권을 원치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차기 대통령, 한국의 차기 행정부 정권은 누구에게 가해졌습니까? 물론 보수적인 우파 대통령이 제일 적임자입니다. 교회를 봐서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 어떤 개인적인 정치적인 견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교회를 위해서 최고의 선택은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 함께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공유하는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고 그런 정권을 어, 그 만드는 것이 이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에게 교회에 가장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나 생각할 때 강하고 진실한 내 친구, 내 생애를 완전히 바꿔줬네. 주님만이 진실한 내 친구. 예수 진실하신 내 친구, 강하고 진실한 예수님, 죄와 어둠에서 나를 건지셨네. 오 진실한 예수님, 죄와 어둠 속에 나 헤매일 때 예수님은 날 구원하셨네. 강하고 인자한 팔로 안으셨네. 선하신 길로 나를 인도하셨네. 예수 진실하신 내 친구, 강하고 진실한 예수님, 죄와 어둠에서 나를 건지셨네. 오 진실한 예수님, 내 마음이 변화했네. 예수님의 보혈로 주님께서 내 생활에 인도자가 되시네. 예수님의 보하심 내 영혼을 만족해.
헤아릴 수 없는 축복 주님 내게 주시네. 아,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사랑, 주 예수.